강백호, 페라자, 노시환, 문현빈 다이너마이트 넘어 핵. 한화가 강해졌죠. 예. 이변은 없었다. 페라자는 한화이글스 유니폼을 입었다. 페라자가 한국으로 떠난다는 현지 보도가 계속해서 나왔고 한화 외에 연결된, 연결된 팀이 특별히 없기도 했다. 한화도 페라자 영입에 크게 부정한 반응이 아니었다. 페라자는 지난해 한화에서 뛰어 친숙한 선수다. 폭발적인 공격력과 허슬 플레이가 돋보이는 선수. 시즌 중간 부상 여파로 인해 내리막을 타기도 했지만 정상 컨디션으로 한 시즌을 뛰면 팀 타선 파괴력에 분명히 도움이 될 선수다. 예, 뭐 아시죠? 얼굴 보시면 요나단 페라자입니다. 공격이 강해졌죠. 네. 자, 댓글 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폰세 와이스 없으면 오 강은 가려나? 올해는 진짜 폰세 와이스 덕분이었지. 이런 투수들 없으면 다음 시즌은 큰 기대 없다. 타격도 타격인데 수비가 더 노답일 것 같다. 예, 뭐 댓글 반응은 뭐 별 기대 없다. 뭐, 뭐 그런 댓글입니다. 네.